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하프 덕링스라는 게임을, 덩이 아니고 덕링스라는 게임을 해볼 거고요. 제가 잠깐 켜봤더니 좀 재밌어 보여가지고 일단 이거 공짜거든요. 공짜기 때문에 했다 내가 진짜. 자, 뭐 설치할 필요 없고 그냥 인터넷으로 할 수 있는 거는데, 예, 잡소리 안 하고 일단 바로 시작해, 시작해볼게요. 예, 이런 식으로 오리로 연못을 다닐 수 있는데 연못도 있고 되게 힐링 게임이다. 아, 요즘 좀 힐링 게임이 또 부족해가지고 상당히 힐링 게임 하고 싶었는데 여기 또 딱 좋은 게 있네. 아니 저기 무슨 보트가 조정 경기다. 조정하고 있네. 조정? 와, 이 뭐하는 게임이죠? <laughs> 아, 얘 근처에 가면은 이렇게 새끼를 데리고 올 수가 있네요. 얘들 다 새끼 끼, 새끼 끼고 있네? 어? 안녕하세요. 옆집이네. 이게 우리 집이 아닌데? 안녕하세요.
꺼져!
어, 갈게요. <laughs> 뭐 하는 거지? 일단은 이쪽에 둥지 표시가 있으니까 둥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얘들아, 나 꼬리에 좀 붙어봐. 야, 이거 애들 여기 다 모으면 상당히 길겠는데요? 지렁이 게임 비슷하다 느낌이. 자, 이리 오렴 얘들아. 아빠 따라서 와. 여기가 우리 둥지야. 어, 여보, 어, 뭐야? 아, 이거, 아, 감이 왔습니다. <laughs> 잠, 얘가 내 와이프였네. 여보! 여보는 지금 여기 알 품고 있고 아빠가 새끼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집이 업그레이드 되는 거네요. 약간 키우기 게임이네? 그러면 이거 지금 낙동강 오리알 신세 요런 애들 다 모아가지고 지금 한 마리만 더 넣으면 업그레이드 가능한 것 같거든요? 정립도 돼. 어, 사랑을 느끼고 있어. 여보, 가서 돈 벌어와. 어, 알았어. 어, 얘들아. 아, 조심해. 야, 거기 배에 부딪힌다. 얘들아, 조심하고요. 화살표 방향으로 줄 서 있구나. 어, 아빠가 왔어. 어허, 내 새끼들입니다. 내 새끼들이에요. 내 새끼들이에요. 어, 잠깐만. 어, 대박. 분명히 저 오리가 새끼들을 다 데리고 있었거든요. 다 뺏었는데 내가? 이렇게 되면 또 얘기가 달라지. 이거 스틸 기능이 있네요. 어, 힘들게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데리고 갈 필요가 없어. 자, 일단 근처에 오니까 다 모아지죠? 업그레이드 될 때마다 기지도 좋아지고 모자가 하나 더 생기는 것 같은데, 어, <laughs> 연꽃잎에 깃발 꽂은 거 하나 생겼습니다. 자, 요렇게 된 이상 어쩔 수가 없어요. 제 와이프를 위해서 전 열심히 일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미래를 위해서요. 어떻게 일하냐? 저기 가서 사스름하게 이거 스틸하면 돼. 잠깐만 기다려봐. 대박이다. 요거 내 거다. 꼬리 끊어버리기? <laughs> 자, 좋아요. 일단 지금은 상당히 많이 모았거든요. 오야! 집이 점점 좋아져. 야구 모자랑 꽃갈 모자. 아직까지는 근데 재료가 연잎이야. 나중에 되면 더 좋은 게 나오겠죠? 어허, 그 박씨 같이 키우자고. 요즘에 그 애들 한 명 키우는 게 그 돈 많이 들고 힘들어. 내가 그 통창 키우는데도 그, 그 밑으로 앞으로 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간. 야야야, 안돼 안돼 안돼. 야, 어딜 어딜 뺏으려고. 어허 어허, 이 양반이.
아, 요놈 컨트롤 좀 하네. 바로 꺾어가지고 그냥 다 뺏어버리네. 뺏기 싫다 이거지. 자, 저쪽에 지금 대박 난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초대박입니다. 여기 다 데려가잖아요. 이게 삼 단계 업그레이드야. 여기 다 끊어볼게. 잠깐만, 집중 좀. 끊고 끊고. 어, 이 박씨 보소. 아니, 아까부터 이 박씨가 계속 내 거 뺏어. 여기서 끊고. 아니, 이거 보트에 치이면 죽는 기능도 있어? <laughs> 아니 씨. 아, 그리고 무료 게임이다 보니까 광고가 나오네요. 하긴 뭐 이 양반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건너뛰기요. 예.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된다. 이건 무조건 먹어야 된다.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된다. 이건 무조건 먹어야 된다. 이건 무조건 먹어야 된다. 빨리 빨리 빨리. 야, 부스트 기능 없어? 끊었고. 유의 사라져. 공든탑이 무너지냐? 무너진다. 야스. 자, 모자. <laughs> 월계관. 월계관 모자 생겼습니다. 백 마리 한번 모아보자. 야, 근데 쓸데없이 맵이 굉장히 넓다. 이 사람들 다 멀티는 아닌 것 같고 지금 에이아이인 것 같긴 하거든. 한번 쫙 모아서 한번 가볼게. 이것도 뭐 요령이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다행히 새끼는 안 죽네요. 어, 이거 저거 봐. 지금. 야, 이거, 야, 이 노리는 애들이 너무 많아. 아, 중간에 꼬리 다 끊겼어. 아, 너 일로 와. 야, 내가 집에 한 마리도 못 데려갈지언정 너는 스틸한다. 네 거는 스틸한다. 오케이. 스틸했죠? 스틸했는데 얘가 지금 나, 내 거 노리러 올 거거든요? 하지만 멍청이 에이아이라서 올 생각 못하고 있죠. 저기, 아, 꼬리 잘렸죠? 중간에 또 잘렸. 와, 씨, 꼬리 겁나 잘리네, 이거. 집어넣고요. 업그레이드 됐어. 이제 입구도 생겼어. 입구. 야, 이거 솔직히 말해서 뭐 쥐뿔 뭐 개코도 없는데 다음 단계가 계속 궁금해지는 그런 게임이네요. 어, 어, 요렇게 스틸. 어, 깔끔해. 어, 이거 내 거야. 요쪽에 얘가 분명히 이거 다 먹을 거거든? 일로 와. 어, 요놈 보소. 완전 다 뺏어 먹으려고. 어, 너 죽었고. 어, 꼬시구요. 욕심나다가 죽었구요. 야, 야, 튀면 된다. 무조건 튀기만 하면 돼. 왕건이다 지금. 오케이, 좋아. 깔끔했다. 와, 집에 뭐, 뭐 주차장 생겼다. 집 인테리어가 되게 어, 아기자기하게 또 귀엽게 생기 좀 달라지니까 어, 보는 재미는 있네. 이거 뭐야? 이거 웬 왕건이야? 초대박인데 이거? 요거 먹고 옆에 저기 오른쪽에 있는 애들 좀 먹어주면 이게 상당히 괜찮은데? 어, 요 정도 뺏어주고. 어어어어어 my. 가로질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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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 딱 딱 딱 가로질렀죠? 어, 지금 부들부들 하고 있어. 부들부들 하고 있을 때 당황하지 않고 어, 스틸하기. 어, 쫓아온다 쫓아온다 쫓아. 쟤 지금 열받은 것 같은데. 열받았어 열받았어. 어어어어. 어, 야야, 한번 붙겠다 이거야. 어, 컨트롤 싸움 하나? 어, 얘 끈질긴 거 보소. 웬만하면 포기하던데. 어, 내가 다 먹었죠. 야, 여기 지금 엄청 많아. 이거 누가 죽었거든? 이거 먹으면 대박이다. 자, 요런 식으로 훑어서 먹고. 얘가 분명히 내 거 끊으려고 할 거거든? 그럼 내가 말아. 똘똘이 말아. 아, 여기 지금 대박. 경쟁 대박이다. 야, 이게 세 마리 붙었어. 나가.
뭐야? 잘못 눌렀네. 흥분해가지고. 아씨. <laughs> 아, 크게 한 방 노리자. 이거는 짜잘짜잘하게 모아봐야 답 없는 것 같고 진짜 크게 한탕 갈게요, 여러분들. 어, 이거 도망 안 가는 거 보소. 끈질, 야, 끈질기게 집착하는 거 보소. 막 붙어봐? 이거 깨물기 기능 없냐? 다 물어 깃털 다 뽑아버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지금 빨리 뛰어가면 될 것 같은데. 제발, 제발, 제발 빨리 뛰어가야 돼. 야! 요 근처에도 죽었다고 말이야. 없냐? 어, 저기다, 저기, 저기, 저기. 아, 이거 이어져. 요거 내가 노린다. 여, 너 끝났고요. 잘 가고. 야, 얘 포기 못하는 거 봐. 치어라. 아, 이거 배 치에게 딱 유도하면 끝장이었는데. 여기서 먹고 일로 빠져. 와, 얘 끝까지 온다. 포기 안 하는데 얘? 자, 절로 가라. 깨물어버린다 진짜. 오케이, 얘 지금 눈치 못 갔어. 눈치 못 갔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다 왔구요. 대박이다 이번에. 아, 결국 아까 제가 죽었던 거 회수했습니다. 나이스. 와, 옆에 뭐 하나 또 생겼어. 이거 나중에 이렇게 막 넓어지는 거 아니야? 저쪽에 지금 왕건이 있거든요. 갑시다. 올라가자. 이거 뺏을게요. 뺏어주고. 아, 나 꼬리 짧아졌네. 요, 이거 뺏어주고. 아, 나 안 돼! 안 돼! 아, 혈압. 야, 진짜 이거 욕심내다가 죽네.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인간의 욕심 끝이 없는 거 아시죠? 그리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것도 아시죠? 왜냐? 한 방을 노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기거든? 내가 죽었던데? 근데 얘가 밑으로 내려오잖아? 밑에 동선을 타면 얘랑 싸워. 그럼 싸우면 불구경을 좀 해. 어, 저기서 꼬리 완전 다 끊겼지? 불구경하면서 요걸 먹어 내가. 어, 수고요. 근데 얘가 집, 집착을 못 버리고 또 덤비잖아? 컨트롤 싸움. 멍청이 에이아이에겐 질 수 없다는 마인드. 한 마리 또 붙었는데 요거도 끊어줘. 어, 요거 끊어줘. 아쉽고. 끊어주면 얘도 또 집착을 못. 야, 이거 잠깐만. 나 양, 두 마, 두 군데 다 노리다가 이거 쪽박 차는데? 야, 이 공격 기능 좀 넣어줘. 진짜 얘 무릎 뜯기 안 되냐? 깃털 뽑기? 어? 멍청이 오리 죽었구요. 아, 대박 났다. 이거 대박이다. 이거 온전히 가자. 온전히 가자. 온전히 가자. 집까지만 가면 돼. 집까지만 가면 돼. 집까지만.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끊기면 안 돼. 꼬리 끊기면 안 돼. 왔다. 와, 대박이다. 중간에 꼬리 끊겼으면 이게 다, 다 뺏기는 거였어요. 와, 대박이다. 역시 한 방 노리는 거야, 이 게임은. 요, 요, 야, 요 싸움만 이기자. 요 싸움만 이기고 나 돌아갈게. 더 이상 욕심 안 내고. 얘 죽었죠? 그럼 그냥 가. 어, 요 정도면 돼. 요 정도면 돼. 다 살렸다. 어, 요거 왕건이다. 진짜 왕건이다. 가면서 뭐 먹지도 마. 그냥 가. 됐어. 업그레이드 봅시다. 아니, 한 칸 또 생겨. 이제 놀이터도 생겼어? 뭐야? 이거 나중에 되면 대규모 아파트 단지 만들어질 것 같아, 진짜. 자, 이거 아마 해도 해도 끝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 각 잡고 하면은 진짜 하루 종일 할 것 같아서 어, 저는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요거는 뭐 공짜고 하니까 여러분도 즐길 수 있게 제가 설명란에나 뭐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럼 빠부타. 아, 인간의 욕심 끝이 없다 진짜.